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메가존클라우드 임형태 매니저입니다. 네, 이번 게임 플랫폼 저희가 이번에 인디 커넥트 페스티벌 처음으로 참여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주제로 메가존 클라우드가 무엇을 하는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 게임 고객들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플랫폼을 좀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 세일즈를 하고 있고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솔루션들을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만은 나중에 뭐 말씀드리겠지만 좀 개발사 분들을 포함해서 스폰서로 참석하신 일반 솔루션사 분들과의 어떤 협업도 좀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좀 장기적인 네트워킹을 통해서 메가존 클라우드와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 회사가 어떤 곳인지부터 주요 고객사에 이르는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지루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고요. 저희가 1998년도부터 디지털 에이전시 그리고 호스팅 사업 쪽으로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다가 2009년도부터 AWS 사업을 처음으로 진행하게 됐고요. 2012년도부터 AWS의 공식 파트너사로 등재를 하면서 현재 이러한 보이는 성과들을 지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클라이언트가 3,700 그리고 매출액은 뭐 5,400억 정도 나왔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AWS라고 하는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는데 게임사 분들과 컨택을 하면서 좀 느낀 점들이 클라우드 사용량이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이제 대부분 싱글 플레이 위주의 게임을 많이 개발하시거나 멀티플레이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적다 보니까 저희가 다른 이미 기존에 세팅되어 있는 솔루션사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고객을 좀 더 게임 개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서비스들에 대한 설명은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제 고객 사례를 좀 첨부해 봤는데요. 처음에 인입하기 위한 그 광고부터 구매 행동에 이르기까지의 전반적인 실제 고객사 사용하고 있는 솔루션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싱귤러라고 하는 그 이제 attribution tool이 있는데 그 유저가 어떻게 인입됐는지, 인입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in-app 내의 이벤트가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고 있는지, 나중에는 구매 정보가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고 나중에는 장기적으로 retargeting 마케팅을 어떤 식으로 재진행할지에 대한 솔루션이 있고요. 그리고 이 게임 자체는 그 블랙해머사의 그 성지키기 온라인이라는 게임입니다. 글로벌 유저를 타겟으로 실시간 4인 디펜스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서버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포톤이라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었고, 그리고 광고 이제 게임을 어찌됐든 개발하는 목적이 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활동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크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광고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 에드오피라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티플레이어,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클라우드라는 서비스가 서버라는 타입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가다 보니까 서버를 꼭 써야지만 클라우드를 쓸 수 있다라고 보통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게임 DB를 저장하기 위한 목적, 그리고 간혹가다 유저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부분이라든지 랭킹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클라우드로 구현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네, 최근에 저희가 현재 보이시는 하이브와 NHN 게임베이스라는 그 게임 플랫폼을 파트너십 맺어서 진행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기존의 게임을 직접적으로 모든 것을 개발자분들께서 하나하나 개발하셔야 되는 어려움을 이미 만들어 놓은 그 모듈을 그냥 끌어다가 쓰시는, 그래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게임 접속할 때 필요한 로그인이라든지 잠금 푸시, 운영에 대한 부분까지에 대한 어려움을 이제 현재 이 인디 게임사 분들이 통상적으로 적은 인원으로 많은 업무를 수행하셔야 되는 어려움을 저희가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서버가 필요할 때, 그러니까 글로벌 런칭을 장기적으로 좀 고려하셨을 때의 실시간 멀티플레이를 진행하기 위한 서비스들도 있다는 부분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의 뭐 주요 고객사입니다. 넥슨부터 엔드림까지, 그러니까 퍼블리셔부터 개발사까지 아우르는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우선 회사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가 게임 고객사를 어쨌든 처음으로, 그러니까 처음은 아니지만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단순히 솔루션을 팔기 위한 행위로서만 저희가 접근하고 싶진 않고, 직접적인 투자를 한다든지, 그리고 협력사와 현재 지금 참여하신 스폰서 분들과의 파트너십을 다양화시켜서 메가존 클라우드와 함께 좀 이렇게 게임 고객사를 대상으로 세일즈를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방면으로 고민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PF 펀드를 지금 마련해 놓고 있어서 혹시나 물론 이제 인디 게임사 분들이 인디 게임이라는 어떻게 명칭이 좀 그 자금을 좀 요구하는 인디 게임사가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실제로 그 자금과 독립되어서 게임 개발에 좀 집중을 실제로 원하시는 분들의 부분 분류가 두 분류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혹시나 지원할 수 있다면 솔루션뿐만 아니라 그런 직접적인 투자를 통해서라도 좀 handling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좀 제가 첫 발표로 좀 많이 떨었는데요. 네, 여기서 발표는 좀 마치도록 하고요. 뭐 어떻게 저희가 또 마주칠지 모르겠지만 메가존 클라우드에 대해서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